여러분, 나이 들수록 점점 빛나는 사람은 무엇이 다를까요? 다음 여섯 가지 문항 중에서 본인에게 해당되는 문항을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다양한 거리를 두는 친구 관계를 맺는다. 둘째, 지금의 내 나이를 아끼고 사랑한다. 셋째, 일과 삶 관계에서 내 가치관대로 산다. 넷째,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이 있다. 다섯째, 머리를 계속 쓰면서 뇌 건강을 지키려고 노력한다. 여섯째, 노년에 필요한 건강 지식을 습득하고 있다. 이 중에서 모두 해당되시는 분들도 또 몇 가지만 해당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살다 보면 나도 이제 나이가 들었구나 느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나이살 때문에 얇은 옷을 입는 게 부담될 때, 계단을 오를 때마다 숨이 헉헉 차오를 때 등 난데없이 찾아온 신체적 변화가 당혹스럽긴 해도 흐르는 세월 앞에선 속수무책일 뿐입니다. 배우 김혜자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젊은 사람들은 노년을 안쓰럽게 바라보지만 나이 들어보면 그리 싫지만은 않아요. 아프다가 재밌고 외롭지만 설레죠. 그녀의 말처럼 늙는다는 것은 단순히 심약한 노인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더 농익은 지혜로 새로운 삶을 찾아 나아가는 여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처럼 세월의 흐름은 누구에게나 찾아오고 시간은 우리를 한 곳에 머무르도록 두지 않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었다고 관조하며 다 내려놓은 듯 무기력하게 나이 듦을 받아들여야 할까요? 현재의 나이와 상관없이 나이 듦의 가장 중요한 것은 나답게 사는 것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내가 보낸 오늘 하루가 어땠는지, 오늘의 나는 어제의 나보다 괜찮았는지 살펴보기를 미루지 않는다면 나답게 나이 드는 일도 어려운 일만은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나답게 나이 드는 즐거움이라는 책을 바탕으로 나이들수록 점점 빛나는 사람 특징 여섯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타이베이 의과대학 교수로 삼십 년 넘게 일하며 치매 치료의 최고 권위자인 할머니 의사 류슈즈도 노년에 접어들어 허리 수술, 백내장 수술, 유방암 수술을 받으며 노화를 온몸으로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의사 시절 사십 년 가까이 노년의학, 특히 치매에 대한 연구를 바탕으로 신체와 정신건강을 높이고 노화를 늦추는 세심한 가이드를 만들었는데요.
오늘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셔서 나이 듦의 가치를 깨닫고 하루하루를 귀하게 사는 법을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하오니 고정 댓글 확인하신 후 신청도 부탁드립니다. 자유롭고 우아한 노년을 위한 할머니 의사의 건강조언, 인생조언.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나이들수록 점점 빛나는 사람 특징 첫 번째는 자유롭고 독립적인 노후를 보냅니다. 중년 이후 혼자 사는 즐거움. 노인에게 건강하다는 것은 아무런 병에 걸리지 않는 것이 아니라 질병과 잘 공존하는 것입니다. 예컨대 고혈압 등의 만성질환이 악화하지 않게 잘 조절하면서 좋은 신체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처럼 말이죠. 노년에 건강하려면 젊을 때부터 균형 있는 식사와 규칙적인 신체 및 두뇌 운동, 그리고 밤을 새우지 않는 것처럼 몸을 피곤하지 않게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고립되지 않도록 느슨하더라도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것 또한 필요한데요. 목적이 취미든 봉사활동이든 신앙이든 상관없습니다. 노년층을 대상으로 하는 지방 공공기관이나 지역 대학의 다양한 커리큘럼을 활용하는 것도 추천합니다. 눈높이에 맞는 새로운 공부 주제를 찾을 수 있을 뿐더러 새로운 친구도 사귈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부모님이 안 계시고 형제들은 마찬가지로 늙고 자식은 한창 먹고 살기 바쁘죠. 이때 가장 필요한 사람이 바로 친구입니다. 혼자 살더라도 외롭지 않도록 해주는 존재인데요. 오래된 친구도 좋지만 새로운 친구도 사귀어야 생각의 폭을 넓히고 새로운 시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태도가 노년의 삶을 결정한다. 일반적으로 나이 든 사람들은 남들이 비교적 늙었다고 생각하는 반면 자신은 비교적 젊게 느끼며 실제 나이보다 수세 살 이상 적다고 생각한다고 하는데요. 영국에서 진행한 장기 노화에 관한 연구에서 평균 연령 육십육 세의 지역 주민 약 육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당신은 자신이 몇 살이라고 생각하나요? 라는 설문을 실시했더니 칠십 퍼센트가 자신을 실제 나이보다 최소 세 살 정도 젊다고 생각했고 이십오 퍼센트가 실제 나이와 비슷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놀라운 점은 스스로 늙었다고 생각하는 사람의 사망률이 사십일 퍼센트 높았고 심혈관 질환의 발병률도 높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으로 볼 때 스스로 젊다고 생각하는 것은 기분을 좋게 만들 뿐만 아니라 향후 사망률도 감소시킬 것으로 예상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사람들은 강인한 성격과 자신감으로 노년의 삶에 당당히 직면하고 평소에도 자신과 마찬가지로 스스로 젊다고 생각하는 사람들과 주로 어울릴 가능성이 큽니다. 누구에게나 장수의 기회가 주어지는 것이 아니기에 늙을 때까지 살 수 있다는 자체가 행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비록 외모가 바뀌고 체력이 약해지고 만성질환에 걸리고 친구들이 하나둘 떠나가지만 동시에 인생의 경험과 지혜가 풍부해지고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제이의 인생을 펼칠 수 있습니다. 노년도 계속해서 성장해가는 과정입니다. 인생은 봄에 밭을 갈고 여름에 작물을 심고 가을에 수확하고 겨울에 저장하는 사계절과 같습니다. 젊은 시절에 노력해서 일구어온 것들을 나이가 들면서 축적하는 것이지요. 무병장수만을 꿈꾸기보다 병에 걸리면 적극적으로 치료하고 병에 걸리지 않았으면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면서 최상의 컨디션으로 활기차게 살아가면 됩니다. 따라서 젊을 때 노년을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면 저절로 늘 성장하고 건강하며 활기찬 노년의 길로 접어들게 될 것이고 부정적으로 생각한다면 원치 않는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결국 여러분이 노년의 삶을 보는 태도가 여러분 노년을 결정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나이들수록 점점 빛나는 사람 특징 두 번째는 일과 삶 관계에서 편안함을 찾습니다. 매일 실천하는 여섯 가지 루틴. 잠들기 전 항상 컴퓨터 파일을 열어 매일 해야 하는 여섯 가지 항목이 적힌 리스트에 한두 마디 메모를 적어 넣은 뒤 편안하게 잠자리에 들곤 합니다. 여섯 가지 항목은 운동하기, 지식 쌓기, 나를 사랑하기, 남을 돕기, 해야 할 일 하기, 그리고 감사하기입니다. 운동하기는 최소 사십 분 걷기, 지식 쌓기는 주로 책을 읽는 것으로 대체합니다. 이로써 몸과 두뇌를 건강하게 만들 수 있다는 만족감이 듭니다. 나를 사랑하기는 맛있는 것 먹기로, 남을 돕기는 칭찬하기로 실천합니다. 이 두 가지는 대인관계에서 윤활제 같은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감사하기는 대중교통에서 자리를 양보받을 때 실천합니다. 은퇴란 직장에서 은퇴한 것을 뜻하는 것이지 삶을 은퇴한 것이 아닙니다. 때문에 저절로 눈이 떠질 때까지 늘어지게 자고 되는 대로 불규칙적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리듬에 맞는 건강한 삶을 새로 계획해야 합니다. 여섯 가지 항목 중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감사하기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종종 일이 뜻대로 되지 않거나 꼴 보기 싫은 사람을 마주치게 되는데 이럴 때 생기는 부정적인 감정을 스스로 증폭시켜 오히려 세상의 다른 아름다움을 못 보고 지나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매 순간 긍정적인 면을 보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습관을 기른다면 감사하는 마음이 자연스레 생겨납니다. 기다려야 할 때와 기다리지 말아야 할 때. 중년 이후 기다림이라는 것은 치료의 일환일 때가 있습니다. 가끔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다리기만 하는 것이 치료의 한 방법일 때가 있는데 바로 관찰입니다. 구십육 세인 할머니 한 분이 집에서 넘어졌는데 눈에 보이는 외상은 없었지만 넘어지면서 벽에 머리를 부딪혔습니다. 가족들이 응급실로 모셔와 뇌 씨티를 찍어보니 일 점 칠 센티미터 두께의 경뇌막 하출혈이 보였고 의료진은 당일 발생한 출혈이 아니라 이미 한동안 출혈이 있었다고 판단했습니다. 가족들은 어머니가 이미 연세가 많은 데다 수술하려면 전신마취를 해야 하는 점을 걱정하면서 일단 지켜보고 외래 진료를 통해 추적 검사를 하는 방향으로 결정했습니다. 두 달 후 다시 씨티 검사를 해보니 출혈이 모두 사라진 것이 발견됐습니다. 이처럼 기다림은 병을 진단할 때도 중요한 역할을 하며 병증이 명확하지 않을 때 더욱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파킨슨병 환자들은 처음에는 다른 증상 없이 단지 걷는 속도가 조금 느려집니다. 걸음이 느려지는 이유는 다양한데 나이가 들면서 관절이나 척추의 질환이 생겼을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기다려야 할 때 차분하게 기다리는 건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다만 기다리지 말아야 할 때를 알아채고 곧바로 행동을 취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러나 기다리든 기다리지 않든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을 남에게 돌리지 말아야 합니다. 경험을 통해 배우고 자신에게 알려줘야 합니다. 나이들수록 점점 빛나는 사람 특징 세 번째는 새로운 것에 대해 호기심을 갖습니다. 인생은 언제나 도전이 필요해. 이천십칠 년 칠월 애플에서 매년 개최하는 세계 개발자 회의에 노년의 한 일본인 여성이 등장해 시선을 끌었습니다. 애플의 팀 쿡 씨이오가 직접 인터뷰에 나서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된 이 여성의 이름은 와카미야 마사코. 당시 만 팔십이 세였던 그녀는 세계 최고령 앱 개발자이자 노인들의 스티브 잡스로 세상에 소개됩니다. 마사코는 노인들도 즐길 수 있는 스마트폰 게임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런 걸 대신 만들어줄 사람이 없으니 자신이 해보자 마음먹었습니다. 그리고 육 개월간 코딩을 공부하며 노인들을 위한 스마트폰 게임 앱 피나단을 출시했습니다.
환갑에 처음으로 컴퓨터를 구입할 정도로 컴퓨터와 무관한 삶을 살았던 그녀가 전 세계가 주목한 앱 개발자가 된 것입니다. 그녀는 아이패드로 고전 악기 연주를 배우고 엑셀로 자신만의 액세서리를 디자인하며 페이스북으로 친구를 사귀고 구글 번역기를 들고 자유여행을 떠나는 등 우리가 상상하는 노년의 삶과는 많이 다르게 삽니다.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바로 왕성한 호기심으로 무장하고 하고 싶은 일을 찾아서 뛰어드는 것입니다. 그녀는 흥미있는 일이나 해보고 싶은 일을 발견하고도 이 나이에 시작한들 사람들이 비웃으면 어쩌지 않은 식으로 자기 의지 이외의 요인 때문에 주저하고 포기하는 사람들이 안타깝다고 말합니다. 그녀는 꼭 잘해야 할 필요 없다고, 그런 생각을 버리고 어떻게든 한 발 앞으로 나아가 보라고, 몇 살이 되었든 누구나 스타트라인에 설 수 있다고 말합니다. 서두르지 않고 느긋하게 자신에게 소소한 즐거움을 주는 일을 하나씩 추구하다 보면 나이와 상관없이 자신의 삶을 조금씩 윤택하게 바꿀 수 있다고 말입니다. 나이들수록 점점 빛나는 사람 특징 네 번째는 건강하고 재미있게 삽니다. 여행이 심장 건강에 좋은 이유. 여행을 가서 매일 걷는 것도 아주 좋은 운동이 됩니다. 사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의 심장 질환이 없는 여성 칠백사십구 명을 대상으로 이십 년간의 추적 조사를 진행했는데 휴가를 자주 가지 않는 것도 심근경색의 위험인자 중 하나로 밝혀졌는데요. 이는 특히 가정주부에게서 가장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육 년마다 혹은 육 년 이상의 간격으로 휴가를 가는 가정주부가 심근경색에 걸릴 확률이 매년 최소 두 번 이상 휴가를 가는 사람의 두 배로 나타났습니다. 이외에도 심혈관 위험인자를 가진 남성 만 삼천 명을 대상으로 추적 조사를 진행한 결과 구 년 뒤 휴가를 자주 가는 사람이 심혈관 질환으로 사망할 확률이 휴가를 자주 가지 않는 사람보다 무려 이십구 퍼센트가 낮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처럼 연구진은 휴가가 스트레스를 해소해 심장병으로 인해 사망할 위험을 낮춰준다고 추정했습니다. 여행은 단지 아름다운 풍경을 즐기는 것만이 아니라 알게 모르게 다리 힘을 길러주고 머리도 계속 쓰게 하며 심혈관 질환 위험을 낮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시간, 체력 그리고 경제력, 이 삼박자가 맞아떨어진다면 가능한 여행을 많이 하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몸과 머리는 바쁘게, 마음은 편안하게, 노년층에게 있어 많은 돈이 들지 않고 언제 어디서든 혼자서 할 수 있는 운동이 바로 걷기인데요.
체력이 좋을 때는 친구들과 등산을 하거나 혼자 조깅을 하고 점차 나이가 들면 언덕길, 공원 오솔길을 걷습니다. 비가 올 때, 너무 춥거나 더울 때는 대형 쇼핑몰 같은 곳을 거닐어도 좋습니다. 매일 전통시장을 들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무엇이든 꾸준하게 걷기만 한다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기분을 좋게 하고 수면의 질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균형 감각을 키워주어 덜 넘어지게 합니다. 고혈압, 당뇨병, 유방암, 치매 등 만성질환에 걸릴 확률 및 사망률을 낮춰주는 것은 물론이죠. 신체 활동을 거의 하지 않는 사람이 하루 십오 분이라도 꾸준히 운동하면 사망률이 십사 퍼센트 낮아져 수명 또한 삼 년 늘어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운동을 하면 좋을지 모르겠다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사실 저마다의 취향과 편의성, 그리고 경제력에 따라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운동을 선택하면 됩니다. 운동을 일상생활의 일부분으로 삼아야 꾸준히 지속할 수 있고 효과도 있기 때문입니다. 걷기, 유산소 운동, 스트레칭, 근력 운동, 자전거 타기, 계단 오르기 등 이 여섯 가지 운동이 사망률을 칠에서 이십이 퍼센트 줄이는 데 효과가 있었습니다. 이것으로 볼 때 걷기가 얼마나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운동인지 알 수 있습니다. 나이들수록 점점 빛나는 사람 특징 다섯 번째는 머리를 많이 쓰고 많이 움직이고 사람들과 교류를 많이 합니다. 즐거운 식사가 치매를 막는다. 치매를 완벽하게 예방할 수는 없지만 의학 문헌에서는 머리를 많이 쓰고 많이 움직이며 집안일을 많이 하고 사람들과 교류를 많이 하면 치매에 걸릴 위험을 낮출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은퇴한 노인들이 자녀의 결혼과 배우자와의 사별로 집에서 혼자 식사를 하거나 간단하게 외식을 하는 경우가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요. 노년에는 되도록 가족이나 친구, 가깝게 지내는 지인과 함께 식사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차려지는 음식이 다양해질 뿐만 아니라 웃고 이야기하면서 서로 음식을 권하면서 자기도 모르게 골고루 많이 먹게 됩니다. 음식 투정하는 아이도 학교 식사 시간에 다른 아이들이 먹는 모습을 보면 저절로 밥을 먹게 됩니다. 이처럼 식욕은 서로 전염되기 마련입니다. 저는 육십 세부터 칠십 세까지가 인생의 황금기라고 생각합니다. 은퇴를 해서 경제적으로 안정되고 자녀들도 독립해서 자유로울 뿐 아니라 신체 능력은 아직 쓸만해서 여기저기 다니기에도 수월합니다.
이때 잘 맞는 친구를 만나 자주 밥을 같이 먹는 루틴을 가지면 좋습니다. 심신 건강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함께 늙어갈 친구와 함께이니 치매를 예방하는 가장 즐거운 방법임이 틀림없습니다. 치매를 예방하려면 엄마 말을 들어라. 미국의 한 연구에서 치매를 앓고 있지 않은 약 이십만 명을 대상으로 추적 조사한 결과 알츠하이머병 유전자가 있는 고위험군이라도 좋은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다면 발병률을 삼십이 퍼센트 낮출 수 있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뻔한 말 같지만 좋은 생활 습관은 알츠하이머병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며 이러한 습관을 하루라도 빨리 가질수록 더 좋습니다. 인간의 뇌는 쓸수록 진화하고 안 쓸수록 퇴화합니다. 책 읽기, 신문 보기, 글쓰기, 노래 부르기 혹은 악기 연주하기 등은 모두 인지기능을 많이 사용하는 활동입니다. 운동을 하고 싶다면 부담 갖지 말고 자신이 좋아하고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찾아 꾸준히 하면 됩니다. 수영, 하이킹 등을 하거나 하루에 최소 사십 분씩 걷는 것처럼 말이죠. 정서적으로 안정을 유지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동호회, 자원봉사 혹은 종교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사람들과 자주 교류하면 외롭거나 우울하지 않습니다. 흔히 말하는 지중해식 식사도 도움이 됩니다. 채소, 과일, 콩류, 견과류, 그리고 올리브 오일을 많이 섭취하셔야 됩니다. 이러한 방법들이 왠지 매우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바로 어릴 때 늘 듣던 어머니의 잔소리와 같은데요. 의학 문헌을 열심히 읽어본 후에야 알츠하이머병을 예방하는 방법이 다름 아닌 엄마 말을 잘 듣는 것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나이들수록 점점 빛나는 사람 특징 여섯 번째는 노년에 필요한 건강 지식을 습득합니다. 노년의 다이어트, 똑똑한 식습관은 무조건 적게 먹는 방법은 성공하더라도 요요가 오기 쉬운데요. 먹더라도 똑똑하게 먹어야 합니다. 뇌를 속임으로써 뇌가 포만감을 느껴 저절로 적게 먹게 되고 결국 목표 체중에 도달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밥 먹기 삼십 분 전에 먼저 과일이나 과자 등으로 배를 살짝 채우는 것입니다. 음식이 들어간 지 삼십 분이 지나면 혈당이 올라가서 배고픔을 느끼지 않습니다. 이때 식사를 하면 자연스럽게 과식을 안 하게 되고 체내 인슐린도 비교적 안정됩니다. 어릴 때 어른들이 늘 하던 밥 먹기 전에 군것질하지 말아라는 말과 완전히 상반되는 팁인데요. 어릴 때는 성장을 위해 밥을 충분히 먹어야 키가 크지만 어른이 된 후에 밥을 지나치게 충분히 먹으면 몸은 그저 가로로만 자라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천천히 꼭꼭 씹으셔야 합니다. 음식물이 구강 내에 오래 머무를수록 뇌는 음식물을 크게 인식하고 포만감을 느껴 결국 많이 먹지 않게 됩니다. 얼마나 오래 씹어야 할까요? 삼각김밥 하나를 먹는다 치면 최소 십 분 이상 들여야 합니다. 평소 혼자 식사할 때는 한 입 먹을 때마다 스마트폰 혹은 삼 분 정도 티비를 시청해도 좋은데요. 이렇게 식사 시간을 늘리는 것이 전통적인 식사 방법은 아니지만 꽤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산다는 건 좋은 거지 수지 맞은 장사잖소. 가수 김국환님의 타타타의 가사 일부인데요. 이처럼 살다 보면 즐거울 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날도 많습니다. 노후에는 내가 살고 싶은 대로 내가 원하는 삶을 사는 것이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해지는 길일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가고 있는 자신을 받아들이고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내면의 소리에 집중하셔야 합니다. 자기 자신을 받아들이는 순간 인생의 쇄신과 갱신이 자연스럽게 일어납니다. 그렇다고 이 모든 것을 숙명처럼 받아들이며 자신을 방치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나로 살아가되 자신에게 내재된 미를 발견해내고 그 나이에 맞는 고유한 매력을 하나하나 찾아간다면 나이 듦을 좀 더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나다움을 찾고 소소하지만 즐거운 것들을 해나가며 나다운 삶을 그려가는 일은 노년기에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때야 비로소 진짜 나를 마주할 수 있고 지혜롭게 나이 들 수 있기 때문인데요. 가끔은 세월의 흐름 속에서 달라져 가는 나의 몸과 마음이 조금은 원망스러울 때도 있겠지만 지금의 변화를 즐겁게 받아들여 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의 나와 사이좋게 지내며 함께 걸어갈 때 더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을 테니 말입니다. 오늘도 노후의 지혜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황금빛으로 무르익어가는 여러분의 지혜로운 인생을 언제나 응원합니다.